구십구 비트코인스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새로운 밈코인 캣슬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밈코인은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 등장했으며 말 그대로 고양이가 때리는 테마를 가진 게임화된 밈코인입니다. 아, 기존 모그와 미유 토큰 같은 인기 있는 고양이 코인들이 있었고 캣슬랩은 이 다음 세대를 이어가기 위한 코인으로 보입니다. 현재 삼천만 달러에서 일억 달러 사이에 시가총액 공백이 있는데 이 공백이 채워진다면 캣슬랩이 상위권에 진입할 가능성도 있다는 것이죠. 차트를 빠르게 살펴보면 캣슬랩은 출시 후 곧바로 약 열 배 상승하며 영 점 영영일칠사육 달러에 도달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팔백만 달러, 유동성은 백육십만 달러이며 보유자는 아직 적은 상태입니다. 몇 시간 전에 출시된 이 코인은 안정적으로 자리 잡으려는 모습으로 보이며 여기 보이는 이 대칭 삼각형 패턴을 돌파한다면 추가 상승세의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상승 흐름으로 최대 십육 퍼센트 상승하여 영 점 영영이 달러에 도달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재정적인 조언이 아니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캣슬랩의 ticker는 슬랩이며 총 공급량은 구십억 개입니다. 그중 오십 퍼센트가 유통 중이며 이십 퍼센트는 staking 보상, 십 퍼센트는 커뮤니티 보상, 십 퍼센트는 개발 펀드, 나머지 십 퍼센트는 팀 할당분으로 이 팀 할당분은 십 년 동안 lock up되어 있습니다. 이런 구조는 투자자들에게 매우 긍정적인 신호로 평가됩니다. 화면에 contract 주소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덱스 스크리너를 통해 차트를 확인하거나 해당 플랫폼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캣슬랩은 이알씨 이십 토큰으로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통해 구매 가능합니다. 이를 위해 이더리움 지갑이 필요하며 웹사이트에서 찾아볼 수 있는 베스트 월렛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사용자가 클릭할 때마다 슬랩 카운트가 점차 누적된다는 점입니다. 현재까지 누적된 슬랩 수는 십만 개를 넘었으며 국가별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국은 칠천, 핀란드는 삼만 오천, 독일은 오천칠백 슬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각 국가가 누가 더 많은 슬랩을 기록할지 경쟁하는 방식입니다. 아직까지 특정 국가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 보상이 있을지는 확인되지 않았고 화면에는 주요 발표 전 슬랩을 구매하고 staking하세요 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발표까지는 십삼 일 열일곱 시간 남았습니다. 커넥트 월렛 버튼을 눌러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웹사이트로 이동할 수 있는 링크도 제공되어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메타마스크, 베스트 월렛 또는 선호하는 DeFi 지갑을 연결하여 토큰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토큰은 staking 보상도 제공하며 연간 사십 퍼센트의 보상이 지급됩니다. 현재 이 영상이 제작되는 시점에서 이미 칠백만 개 이상의 토큰이 staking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 자료를 확인해보면 캣슬랩 토큰의 이름과 ticker 슬랩 그리고 총 공급량은 약 구십억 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전형적인 단순함과 재미 요소를 가진 밈코인으로 컬러풀하고 흥미로운 컨셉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삼 단계 목표는 바이낸스 상장, 시가총액 일억 달러 돌파, 그리고 중앙화 거래소 상장입니다. 지금은 이 단계로 프로젝트가 점차 활성화되는 단계로 보입니다. 이 코인의 현재 가격이 영 점 영영일칠오삼 달러임을 감안하면 향후 몇 주 안에 꾸준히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초기 급등 후 조정으로 인해 초기에 진입한 구매자들이 정리되며 새로운 바닥 가격이 형성된 것으로 보이죠. 이후 약간의 상승과 영 점 영영일칠오삼 달러 부근에서 바닥 가격이 새로운 기반으로 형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 코인이 강세를 보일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물론 이는 재정적 조언이 아닙니다. 필요한 정보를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이 초기 트윗을 보면 이미 좋아요, 리트윗, 조회수 등을 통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이 보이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새로운 고양이 코인이 상승 잠재력이 있다고 보시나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 영상은 재정적 조언이 아닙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